예, 제가 참여한 박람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주장하는 타이틀은 이거예요. 대한민국 상장례 전통을 묻다. 그러나 이 타이틀에서 전통을 묻다라는 것은 제가 물었던 전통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제가 물었던 전통뿐만 아니라 다들 상장례 전통이 무엇인지 묻고 가자, 그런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상장례 전통을 묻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 타이틀을 걸었기 때문에요. 그러면 왜 상장례 전통을 묻자고 주장하는 거냐, 그런 타이틀로 이곳에 왔느냐 그러면 제 개인적인 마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땅에서 상장례 묘지까지를 포함해서 하고 있는 실무자 입장에서 이렇게 공부하고 경험하다가 보니까 상장례가 모든 파트의 상장례가 불편한 진실을 가지고 지금까지 오늘날까지 오고 있다. 그러나 오늘날의 장례는 우리의 전통이라고 할 수 없다. 그러면 우리의 전통인지 묻고 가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사했던 결과물도 가져왔습니다. 옛적에는 그러면 오늘날의 장례처럼 옛적도 했느냐, 오늘날의 묘지처럼 옛적도 했느냐, 이런 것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개장이나 미이라 과정에서 발굴하던 실물 자료도 더불어 가져와서 옛적에 제가 상장례 전통에게 물어보니 이런 거였습니다. 현대에도 그걸 참고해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크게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유교장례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정통장례라고 했습니다. 전통이라는 속에는 뭐 그런 것이 다 포함되는 통칭어이기 때문에 전통장례라고 했고요. 제가 이개장 과정에서 출토했던 여미도 가져왔습니다. 이런 옷을 입혀서 앞으로는 장례 모십시다 라는 취지가 되겠고요. 전통관도 가져왔고요. 이런 관에 이렇게 도배도 정식으로 해서 모십시다. 그냥 관에 사방만 막은 학고짝 같은 데에다 우리 고인을 모시지 말고 이런 관에 모셔야 됩니다 라는 취지로서 그런 관을 준비했고요. 고인을 이렇게 모셨습니다. 고인도 이렇게 예쁜 우리 옷을 입혀서 모시자. 여기 보시면 예쁜 우리 옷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스러운 옷이 있습니다. 이런 예쁜 옷을 입혀서 모시자, 그런 뜻이고요. 고인을 모실 때 그냥 학고짝 같은데 그냥 눕혀드리지 말고 돗자리도 정식으로 깔자, 뭐 그런 뜻에서 이렇게 돗자리도 준비했고요.
여기 보시면 종이로 듬성듬성 옷이라면서 그렇게 임시로 입히는 것처럼 입히지 말고 정식으로 이렇게 속옷도 이렇게 입혀드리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한 뜻은 제가 볼 때 제가 경험하고 공부한 결과 대한민국 장례는 임시 장례에 묶여 있기 때문에 그 임시 장례에서 정식 장례, 그런 올바른 장례, 정식 장례라면 옛적 우리 선배들이 했던 장례거든요. 우리 옷 입혀서 우리 관에 정정당당하게 도배해서 모셨던 그런 우리식 장례를 해보자 해서 이렇게 전통 장례 파트를 이렇게 구성했고요. 또 하나는 불교 파트입니다. 불교 파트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한민국만의 불교 장례가 잘 전승되어 왔습니다. 이거 위대한 유산으로 유네스코에 당당하게 등재될 수 있는 문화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이 매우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문중마다 다비목도 다르고 소재도 다르고 구성도 다르고 방식도 다 달랐던 그런 수천 년을 이어왔던 다비 시기 근래 들어서 서울, 부산, 대구, 광주 할 거 없이 일률적으로 같은 소재, 같은 디자인, 같은 구성으로 마구잡이식으로 다비가 구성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치하면 유네스코 등재는커녕 수천 년 문화유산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겠다는 위기의식을 제가 느끼고 보았습니다. 이 부분을 더 이상 방치하면 안 되겠다. 마구잡이식, 다비식은 안 됩니다. 불교도 현대식 장례 당연히 받아들이고 해야지 됩니다. 시간도 단축하고 해야지 됩니다. 그 점은 공감하지만 우리가 소중하게 지켜왔던 문화유산까지 파괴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있습니까? 라는 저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전통다비 이제는 더 이상 우리들 스스로가 앞장서지 맙시다. 파괴하지 맙시다. 훼손하지 맙시다. 지켜냅시다. 이런 뜻으로 제가 이렇게 전통 다비 모형이긴 하지만 이렇게 연화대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연화대는 법보사찰 통도사의 연화 구성입니다. 장엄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앞으로는 통도사의 구성이든 해인사의 구성이든 송광사의 구성이든 수덕사의 구성이든 그 사찰 문중마의 특성에 달린 구성을 잘 유지하면서 현대화를 진행하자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 뜻으로 제가 이렇게 전통 다비 파트, 불교 장례 파트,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반 장례 파트 이렇게 해서 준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실무자의 충정을 잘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품어주셔서 전통이 유지 계승되는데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제가 전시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 큰 뜻을 소개 말씀드립니다.